잠깐만요, 여러분. 잠 부족하시면 심장 망가져요. 설마 하시겠지만 이거 진짜입니다. 딱 3일만 잠을 줄여도 우리 심장의 비상등이 켜진다고요. 수면은 단순한 휴식이 아니에요. 온몸을 재정비하는 시간인데 이게 부족하면 심혈관계가 바로 스트레스를 받기 시작합니다. 겨우 며칠 잠 못 잤을 뿐인데 혈압 오르고 염증 생기고 심장병 위험이 급격히 올라간대요. 잠이 부족하면 우리 몸의 교감신경이 과하게 활성화돼요. 그럼 심장이 마구 뛰고 혈관이 좁아지면서 혈압이 팍 올라가죠. 심장이 평소보다 더 힘들게 일해야 하니 심근허혈이나 부정맥 위험도 커지는 거랍니다. 그리고 수면 부족은 몸을 만성 염증 상태로 만들어요. 혈관이 손상되고 동맥 경화가 생기기 쉬워지죠. 게다가 혈당 조절도 엉망이 돼서 고혈압, 고지혈증, 심장병으로 이어질 수 있다니 정말 무섭죠? 수면 부족은 단순히 피곤한 걸 넘어 우리 심장을 병들게 하는 지름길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잠을 아끼지 마세요. 건강한 심장을 위해 충분하고 질 좋은 수면 꼭 챙기자고요. 우리 건강 파트너가 항상 응원하겠습니다.